자, 이번에 할 게임은 고스트러너입니다. 이번에 체험판으로 나왔고요. 사이버펑크 배경의 도시를 파쿠르로 이렇게 빠르게 이동하면서 적들을 썰어버리는 그런 게임이에요. 영어네? 이거 한국말 없니? 아, 한국어 돼 있네요. 오케이, 한국어 됐고, 이게 지금 알티엑스 디엘에스에스 키고 알티엑스를 제가 처음 써보거든요. ray tracing이 적용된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스트러너 출발해보겠습니다. 오! 아, 잠깐만, 이거 끊긴다 게임. 자, 이게 알티엑스 끈 거예요. 가봅시다. 자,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이동할 수 있고요. 스페이스 눌러서 점프. 그리고 월, 벽 달리기가 돼요. 자, 공격은, 고, 공격은 좌클릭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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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죄송합니다. 아, 빨라가지고 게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거든요. 아, 근데 이게 월점프가 스페이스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그냥 되는 거구나.
이게 무슨 소리야?
이렇게 이런 식으로. 오케이, 갑시다. 이동 중 시프트로 대시하십시오. 아, 이렇게 공중에서 시프트로 더 멀리 점프하세요.
Use accelerate.
어, 시프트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A sensory boost.
자, 자, 여기서 피해야 되거든요.
Focus.
방향키로 이런 식으로 피할 수가 있어요. 오케이, 이렇게.
You won't last.
자, 갑시다. 자, 옆으로 가서. 오케이, 이렇게. 다음 어디야? 이런 식으로 한 게임이거든요? 어. 근데 이렇게 어렵네. 이렇게. 와. 어. 어, 야. 어, 잠깐만. 씨. 잠깐, 이게 적응을 합시다. 아, 누른 상태에서 지속하다가 옆으로 피하는 거는 이제 파악했어, 이제. 옆으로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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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어, 잠깐만. 어, 잠깐, 어디, 어디. 어, 잠깐만. 어, 야, 두 명 쓰네? 아니, 아, 잠깐만. 저거 왜 못하니? 벽을 왜 못타? 야, 벽을 왜 못하니? 야, 여기서부터, 여기, 여기서부터 가보자. 아니면. 아, 여기가 쉽네. 어, 뭐야, 잠깐만. 여기서부터 가야 되네. 에이, 야. 내가 루트를 잘못 탔네. 루트를 잘못 탔어요. 네. 오케이. 슬라이드로 빠르게 이동합시다. 자, 다음. 아, 이 파쿠르 액션이 진짜 묘미요. 옆으로. 오케이. 자, 자. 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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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생각보다 그, 뭐야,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어.
이 뭔 개소리야!
어, 잠깐만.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어. 또 가서 앞으로 제발. 어, 됐어.
Disabling them will Unlock the doors.
오케이. 이쪽으로 가겠네요. 오케이. 아, 이제 슬슬 적응하고 있어. 타고 타고 한번 피해주고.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한 번에 베야지. 뭐야, 멋있게 베야지. 에, 잠깐만. 자, 어우, 야, 여기, 여기 어렵다. 저기 거리가 좀 돼가지고. 오케이. 여기서 한번 피- 어, 야, 아, 나, 나 반대로 가서 총알을 맞았어, 가서. 오케이, 이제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가자. 가자, 겐지 가자.
겐지가 함께한다.
사이버 겐지. 어? 아, 다시 가요. 예, 겐지 갑시다. 김겐지입니다. 저희 이름도 이제부터 김, 김겐지예요. 오케이. 안녕하세요, 김겐지입니다. 어, 야. 어이씨. 어우, 야. 백 번 했어요? 아, 진짜요? 백 번 했으면 깰 때 됐지, 이제? 지금? 어! 아니! 와리가리 쳐도 이거, 씨. 솔직히 여기가 마지막 아니에요? 저 이 게임 사는 거 포기도 할 줄 알았는데. 저는 포기를 모르는 남자. 옆으로. 지금. 그치? 오케이, 됐다. 아, 됐다, 됐다. 또 있냐? 또 없지? 아, 됐다. 이제 가면 되죠. 아, 여기 또 있네? 어, 나 진짜. 오케이. 어디야, 저기야? 가자. 오케이, 여기구나. 레벨 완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계속하기가 있네? 이게 데모 아니었어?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You suck.